좀 있으면 판파를 시작을 하는데 이 년 동안 판파를 할 때마다 신규 아르카나가 나왔기 때문에 떡상을 위해서 다들 하나씩 품고 있는 장비들이 있을 것이다. 그나마 나온 떡밥 중에 가장 큰 것들로 이번 영상에선 두 개를 먼저 말해주면 가장 높은 확률은 랜스. 일단 우리 킹동민형이 말한 오피셜도 있기도 하고 지금 아르카나를 보면 자이언트만 종합 레벨이 낮기 때문에 아르카나 레벨 보너스도 살짝 더 낮기도 해서 다음 아르카나 확률이 가장 높지요. 다음은 인형수울. 이번 판파 직전 갑자기 아주 큰 떡밥 이벤트로 피에스타라는 인형 이벤트를 한 것 때문에 다음 아르카나 기대를 하는 분들이 많고 신규 인챈들도 인형술에 관련된 게 많이 나왔다 보니 두근을 가슴가슴하게 만드는데, 하지만 이번에 경훈이가 한 말 때문에 아르카나가 없을 거라는 유저들도 있는데 이십 주년에 아르카나도 없고 얼리얼도 없으면 그냥 게임 뒤진다고 보면 편하세요. 동민아, 약속 지켜야지.